사람이 다 못할 수 있다. 왜냐하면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잘하면 돼. 그러면 가르치는 사람하고 안 미안한 거야. 여러분들이 다음부터 결국 가르쳐야 되니까. 차렷! 왼발 당겨서. 차렷 그렇게 하고. 경례! 발 모아서 한다. 발가락 모아서 해야 된다. 준비! 여러분들이 그토록 갈망하는 카메라에 나오는 시간이야. 알겠나? 기분미하고. 사람들은 말을 하지만 다 주목받고 싶어해. 나도 주목받고 싶어. 왜? 세상에 태어나서는 나 자신한테 내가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주인공이 싶은 건 당연한 거야. 그걸 부끄러워서 말을 못할 뿐이지. 맞잖아. 인정하지 다들? 나 솔직히 주목받고 싶어. 그런데 좀 부끄러워서 그렇지. 태극 일 장 시작. 지금 아무도 주목받아. 가르치는 생각해봐. 소름이 계속 몸에서 나가잖아. 긴장하니까. 앞에서 나가라 했잖아. 들었어. 안 쉬워. 이게 점점 좋아지면 돼. 오늘보다 다음 주가 좋아지면 돼. 오늘 패배까지 할 거야, 사부님이. 따라하는데 한번 같이 해보자. 지금은 바로 앉아있어. 왜? 기본적으로 하지만 제일 많이 틀린 거는 순서가 틀렸다는 거는 이거 지금 세진보다 못한 거야. 세진이 순서를 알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기범이는 무조건 태극 일장 순서 위한 과장님한테 물어보든지. 알겠나?
네.
그게 숙제다. 자세 틀리도 있는데 자세는 좋아. 그런데 심사 보러 가면 자세, 자세 안 좋은 세진이가 합격할 수 있다. 왜냐면 세진이 순서를 아니까. 다음은 일단 순서를 해야 되는 거야.
둘 다 탈락할 수도 있어.
둘 다 탈락할 수 있는데 붙은 확률은 세진이가 더 높은 거야. 열심히 했는데 나는 잘하는데 왜 불합격했냐. 왜냐면 모르는데 뭐. 순서를 다 안 해왔는데. 순서 위하고 둘 다 탈락할 수 있지만, 그죠?